어이, 내가 운전할게. 술 먹고 무슨 운전이고.
아, 반주 그 한 잔 먹어갖고 아무 상관없다. 괜찮다. 지금 단속도 없고 낮에.
앞에 정가도 있다 이가. 내가 운전할게. 차키 줘라. 아버지 산소 가는데 내가 운전할게. 가다가 재수 없으면 단속에 걸린다.
아이고, 그만 괜찮다. 내가 그만, 그만 반주 적게 먹은 거하고 그냥 타라 그래.
아, 참. 아따, 고집 세네. 그래, 뭐, 낮에 뭐, 단속 하겠나.
아, 그렇다.
천천히 가자. 우리 아버지 산소 몇 대면에 가는데, 가다가 사고 나면 못 잡히고. 괜히 내 입장도 그렇다, 이가.
아이고, 뭐, 괜찮소.
과속 방지턱이
내가 뭐 어디 뭐 운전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그거 뭐, 반주 작게 묵다고 낮에는 또 그러고 단속 없어. 걱정하지 마세요.
저녁에 술 좀 작게 먹어라. 장가도 가야 될까, 아이가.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유, 뭐, 저녁에 뭐, 한 잔 먹고 사는 그게 낙인데, 뭐 그게 뭐, 별, 뭐, 별거 있나? 혼자 살면서.
에이고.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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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이,
야, 씨발, 내가 운전한다, 그더라. 씨발, 사람 친다, 사람.
뭐고, 뭐고?
어쩌끼고?
이번 일이고. 어디노? 어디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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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비저가 있다, 야, 저 디비저가 있나, 저, 저.
어디노?
빨리, 빨리, 내리, 내려봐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살아 있나?
아, 이 씨발, 나 술 한잔 먹갖고. 도매야, 혹시 죽은 거 아이가?
있어봐. 심폐소생술 한번 해봐. 죽은 것 같다. 이거 어떡하고? 야, 씨발놈, 내가 그런 운전 내가 안 나가더라, 개새끼야.
아, 씨발, 맨날 좋아하지, 하고 싶으지, 내가. 뭐, 씨발, 그저께.
안 되겠다. 좆됐다, 이거. 야, 인마, 니 이제 어째 끼고, 이거. 어, 어째 끼고?
도명아, 앞에 이 음주 정가도 있고, 음주로 지금 사람 죽어 있는데, 내 이 헤어나올 길이 없다. 씨씨티비도 없고, 뭐 아무도 비자.
아, 이 무슨 일이고, 아버지 산소 가다가. 참, 진짜. 얼마나 안 되겠다. 어? 아무도 없네. 뭉쳐, 뭉쳐. 빨리 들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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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문 열어, 문 열어. 아이씨, 왜 빨리 문 열어. 들어, 빨리. 엄마, 못하게 못 들어. 아, 달려, 뛰어.
저번에 너 아버지 산소 갔을 때, 그때 그 음침한 데 옆에 그 내가 반응 놓은, 놓은 데가 있거든. 거기다가 그만 묻자. 그게 다겠다.
니는 이런 일 있을 줄 알고 엄친한테 반았나? 어? 일단 산으로 가자. 가보자, 일단.
도명아, 우리 일하는 게 맞나? 아, 씨발, 정가만 없는 것도 뭐, 정말 자수하겠는데. 야, 씨.
어? 잠깐만. 야, 너 형님 회사 아이가?
어.
무슨 방법이 있을 수도 있을 기다. 한번 물어보자.
근데 우리 형님은 교통과도 아니고 형사과인데 물어볼까?
전화라도 한번 해보자. 양심이 있지. 그래도 너 형님 우리를 잡아 엮었나? 어?
아, 씨발, 나한테 뭐 때문에 이런 일이 자꾸 생기노? 미치겠다, 진짜.
씨발, 그래 아까 내 밤을 술 처먹기만 하거든. 어?
아, 씨발, 이런 일이, 아, 일어날 줄 알았나? 술 먹어 그런 게 아니고, 아가 티 나온 거 아이가? 내가 그런 기가. 니 아버지 씨발 태워주라 가려다가 내가 이리 된 거 아이가? 아이, 씨.
아, 그래 씨발 운전 좀 살살해야 될까? 그 어, 산골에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어 왔다 갔다 하는데 운전을 조심해야 될까 아이가. 씨, 아이고 참내 진짜.
아이, 다 내 잘못이다, 그래. 아유, 니는 한 개 잘못이 없다, 그래. 내가 잘못이다.
아이고 우리 둘이 이게 생각할 필요 없고 일단 형님한테 전화를 해보자. 내가 하든지 네가 하든지.
아, 나, 나 봐라. 일단 내가 전화할게, 그러면. 어, 형님아. 지금 어딘데? 어, 서가 아이가. 아, 밖에. 그, 내가 그, 그, 저, 뭐였는데, 그 합동수사하는데. 네, 좀 이따 그리 바로 바뀐 게 나가 형님한테 꼭 할 이야기, 할 이야기야, 이따 안 하나. 좀 있으라고, 거기. 내 그만 바뀐 게 나가, 알았지? 어, 알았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고? 지 말만 끊는 새끼가. 바빠 죽구만. 여보세요. 어, 박형사. 어, 요 현장에 오니까 뭐, 별 아무것도 없네, 뭐, 조사해도. 어, 아무것도 없더라. 어. 그리고 내 동생이 전화 와서 뭐 일이 있는 건데, 내 좀 갔다 와야 되는데, 반장님한테는 대충 네가 이야기 알아서 해라. 알았지? 어, 그래. 어, 나중에 보자. 어, 그래. 어, 수고해라. 어.
네, 제 채널에 스마트폰으로 만든 시리즈 심심할 때 보세요. 빌리지 프로 정감독 몸 회복해서 좋은 일 많이 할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화이팅 할게요.